안녕하세요. 디지털비쥬얼라이저 라미작가 김라미입니다. 오늘은 노션에 대해 아주 쉽게 기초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노션 가입하기 권장 브라우저는 크롬 브라우저이고요. 노션 점 에스오로 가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와요. 저는 영문 페이지가 나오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한글 페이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Sign up을 하시고 회원 가입입니다. 회원 가입을 하는데 구글 계정으로 하시는 게 편리합니다. 계정을 선택하셔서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노션에 가입하는 거는 구글 계정이나 애플 계정 그리고 다른 이메일이 있으면 가입이 편리하게 됩니다. 저는 구글이 편리해서 권장드립니다. 들어가시면 어, 팀으로 할지 개인으로 할지 선택하는데 개인 유저를 선택해 주세요. 자, 로그인이 됐습니다. 오늘의 팁을 보여주는데 구경하시고 어떻게 하는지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은 어, 클릭을 해서 드래그를 해서 움직이는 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다음을 눌러주세요. 저희는 페이지를 하나 만들 거예요. 왼쪽에 회색 부분에 보면은 Add Page, 페이지 새로 만들기라는 게 있습니다. 새로운 페이지 만들기를 하면 새로운 페이지 빈 문서가 나타나고 제목란에다가 제목을 입력합니다. 저는 일일 일 드로잉 라미 작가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엔터를 누르면 본문 영역으로 가요. 깜빡이죠, 커서가. 그러면 본문 영역으로 간 것이고 거기에 또 텍스트를 입력합니다. 오늘은 텍스트 입력하기를 하고 이미지 삽입하는 것까지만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은 사진 입력하기, 사진 삽입하기를 했는데, 네, 사진 갤러리에서 사진을 선택을 하시고 추가하기를 누르시면 할 수 있고요. 공유 설정하기, 공유 설정하기, Share to Web, 웹에 공유하기를 클릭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문자로 바로 공유할 수도 있고 공유 링크를 저장하실 수도 있습니다. 카톡에 가셔서 붙여넣기를 하시면 링크 주소가 공유가 됩니다. 할만하죠? 잘 모르시겠으면 다시 돌아가셔서 반복해서 보세요. 감사합니다.